갑자기 유튜브? 도대체 그는 일하다 말고 왜 유튜브를 보는 걸까요?
이 명찰 진짜 오랜만에 달아보네요.
전적으로 사기캐님을 믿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SOVAC 이공이공의 특징을 설명드릴게요.
네, 너무 좋아요.
올해 진행되는 소백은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되며 공간과 시간의 제약 없이 참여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좋다.
저처럼 이렇게 집에서 일을 하면서 즐길 수도 있고요. 집뿐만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소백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행사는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 기간 동안 매주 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SOVAC 유튜브 채널에서 오전 열 시마다 다양한 라이브 세션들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아, 쓰복만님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우와, 우와, 이게 여기서 나오네. 이야, 아니 이거 여러분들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거? 에? 이거 이거? 와, 정말 빼곡하네요. 엄청 알차요. 오, 구글, 해피빈. 제가 아는 단어들도 많아요.
네, 소백은 총 사 주간에 걸쳐 매주 특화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데요. 제가 각 세션들의 핵심 포인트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음.
먼저 일 주차에는 엠지 세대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들을 공감하며 참여할 수 있는 세션들이 펼쳐지고요.
네. 오.
사회적 가치 활동을 만들어 나가는 국내외 기업들의 경험과 노하우가 궁금하다면 이 주차를 확인하세요.
노하우 좋다.
아, 그리고 삼 주차에는 사회 문제를 함께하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특별한 만남이 펼쳐집니다. 네, 마지막 사 주차에는 전문가로부터 통찰력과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누려보세요.
네. 아, 이거 사기캐님 완전 SOVAC 관계자분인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살다 살다 이렇게 다양한 세션은 또 처음 본다. 내가 소백을 미치도록 볼 거야. 살다 살다 정말 <laughs> 너무 좋다.
네, 사회적 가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브이로그, 미니 다큐, 토크 콘서트까지 다양한 포맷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네. 음, 토크 콘서트 너무 좋다.
티비에서 보던 연예인, 셀럽들도 출연해서 사회적 가치를 조금 더 쉽고 재밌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 아니 여기 손미나님, 조우종님, 그리고 신하영 아나운서님의 또 유튜버 신사임당님까지. 아니 <laughs> 혹시 제 자리는 없나요? 제 자리?
쓰복만님, 제가 아까 SOVAC 라이브는 몇 시부터 시작한다고 했죠?
네네. 어, 몇 시였더라? 어, 사기캐님 출근하고 있다가 했으니까 열 시?
텐, 열 시요, 열 시.
열 시? 그쵸, 열 시.
헷갈리시면 SOVAC 유튜브 채널을 알림 설정해 두시는 건 어떨까요?
네. 음, 알림 설정.
이렇게 알람 설정해 두시면 잊지 않고 라이브 시청하실 수가 있겠죠? 딸랑딸랑.
알림 설정 딸랑딸랑. 네, 이제 앞으로의 SOVAC 라이브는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열 시에요, 여러분. <laughs> 아, 근데 저는 오늘 라이브도 그렇고 이전에 손미나 아나운서님이 진행했던 소셜밸류 가치열전도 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아, 그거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 지나간 방송은 SOVAC 유튜브 채널에서 언제든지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이, 브라더, 또 즐길 수 있는 팁이 있는가? 즐길 수 있는 팁 있나요? 사기캐님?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형님.
어, 뭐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잘하시는데요?
그 라이브를 다 보셨다면 이제 SOVAC 홈페이지에서 SV 커뮤니티 카테고리에서 다양한 이벤트들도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SV 커뮤니티요? 어떤 이벤트인가요? 혹시 뭐 선물 같은 것도 주나요?
아유, 그럼요. 진짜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음, 이렇게 주차별로 퀴즈 이벤트도 있고 SOVAC 행복 인플루언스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드는 영상에 투표하는 이벤트도 있어요.
어, 요, 요거, 요거 괜찮다. 와. 오, 이거.
저기요? 저기 쓰복만님, 제 말 듣고 계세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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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저기요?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요, 듣고 있어요. 네.
네, 쓰복만님, 오늘 저와 함께 집에서 즐기는 슬기로운 SOVAC 생활 어떠셨나요?
어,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백을 둘러싼 모든 것들이 완벽했다. 하. 소백을 소개해준 <laughs> 사기캐님을 위하여.
아, 진짜 김희애 성대모사는 쓰복만님이 진짜 최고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좀 부끄럽지만 제가 생활하는 모습들도 보여드리고요. 특히나 이 사기캐 일 호로서 소백이 가지는 진정한 의미와 가치, 그리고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우리 쓰복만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네. <laughs> 어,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아쉽지만은 저는 남은 업무가 있어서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우, 저도 아쉽지만 업무가 있으시다니까 어쩔 수 없네요. 네, 오늘 저 쓰복만도 우리 사기캐님과 함께 슬기로운 SOVAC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특히 이번 기회에 에스케이가 소백이라는 행사를 통해서 사회적 가치 커뮤니티 조성에 힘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정말 너무나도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SOVAC 이공이공 자꾸 탐나. 보기만 해도 의미 있고 가치도 있는데 <laughs> 그냥 소백하자. 알았지? 여러분들이 보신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SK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촬영 들어갈게요.
네. 어, 피디님, 저 한번 보게 해주세요.
너무 재밌게 발표한다. 어씨, 점심시간 다 됐다. 아, 밥도 덜 먹었는데 시간 빠르네.